2시 경기 점수를 지고 있으면 그렇게 덥고 지칠 수가 없는데, 일단 우리는 어제 학습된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역전한다는 믿음을 가지고, 여기서 제일 나쁜 건 여러분들 점수를 지고 있는 것보다 우리가 역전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제일 우울한 겁니다. 안 된다, 못한다 하지 말고 어떻게! 김민혁 하면 파이팅! 김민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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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까지 다 같이 목소리 모아서 아이! 최선을 다했던 김민혁 선수에게 박수! 안타 칠 수도 있고 못 칠 수도 있고, 하지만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우리 선수 다음 타석을 기대하게 합니다. 3번 타자 안현민! 홈런! 리듬에 맞춰 홈런!
Should I keep it light? Stay out of the fight. No one's gonna listen to me. If I write a song, preaching what is wrong, will they let me sing on TV? Should I keep it light?
와우!
Is that right?
안타를 쳐주세요! 준비하시고
안타를 쳐주세요. 안타 쳐줘요. 홈런도 좋아요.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.
안타를
쳐주세요. 안타 쳐줘요. 홈런도 좋아요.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. 바로 지금.
응원의 박수! 안현민 화이팅! 오른쪽부터 안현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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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안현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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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게! 여자분들 다 같이! 다시 한번 안현민! 하나 둘 셋 넷! 안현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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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짜짜짜. 여기까지 여자분들만 안현민 한번 화이팅! 안현민! 거리가 수원보다 상당히 멉니다. 더 크게 남자분들만 안현민! 다 같이 안현민하면 날려버려! 안현민! 안현민! 리듬에 맞춰서
Lights out!
빠바바바바 안현민 홈런! 뭐라고요? 하나 둘 셋 넷 가자!
안현민 안현민 안현민. 승리하리라.
KT 위즈 승리하라. KT 위즈 승리하라. KT 위즈 승리하라. KT 위즈 승리하라. KT 위즈 승리하리라. KT 위즈 승리하라.
여자분들 다 같이
KT 위즈 승리하라. KT 위즈 승리하라. KT 위즈 승리하라. KT 위즈 승리하리라.
5월 이정 날씨에 힘들어하시면 여러분들 6월 7월 죽습니다. 여러분들 야구 못 봐요. 이런 거 딱 응원하기 좋은 날씨. 자, KT 화이팅! KT! 4번 타자 포수 장성우! 하나, 둘, 셋, 넷! 다음번에 내면 돼. 다음번에 응원의 박수 박수.